안녕하세요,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이제 작업을 할 차량은 그랜저 지엔 세븐입니다. 간단하게 어떻게 하는지 설명 좀 해드릴게요. 우선은 도어를 고정해주는 이런 핀들이 있는데 요거는 새거로 다 교체를 했고요. 지금 다 새거로 교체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순정 엠비언트 있는 차량이랑 없는 차량이랑 구조가 달라요. 잠깐 보여드릴게요. 어, 자, 이게 캐치, 이게 캐치인데 캐치 좀 잠깐 빼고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보시면 없는 차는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있는 차는 여기 구조물이 하나 더 있고 요런 이제 리벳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도 있어요. 그 없는 차 같은 경우 여기를 가공을 해야 되는데 가공을 하고 나서 조립 과정이 되게 중요해요. 대부분 업체에서 이거 다 날려요. 그러니까 이만큼은 싹둑 잘라버리고 얘가 없습니다. 그러면 고정이 뭘로 되겠어요? 고정되는 거는 이 캐치에 박는 나사 하나예요. 그거 말고는 여기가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하이 글로시 부분이 덜렁덜렁 거리죠. 그러면 언젠가 문제가 생깁니다. 그리고 밑에를 너무 뻥 뚫어 놓는 것도 좋지도 않고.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랜저 지엔 세븐 전용 아크릴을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거 다 살릴 거예요. 그리고 가공 자체도 이것도 다 살려서 가공합니다. 이런 거를 없앤다는 거는 제 기준이에요. 제 기준엔 말이 안 돼요. 여기서 뭐 한두 개 정도야 뭐 만약에 없다, 그 정도는 뭐 어떻게 다른 거를 보강해 가지고 하면 되겠지만은 이걸 다 날린다는 거는 전 좀 아니라고 봅니다. 아무튼 작업 튼튼하게 깔끔하게 신경 써서 해볼게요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그랜저 지엔 세븐 택시입니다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을 하고요. 엠비언트 한번 켜볼게요. 엠비언트 켜놨고요. 이제 수-, 택시 차량은 순정 ambient가 없기 때문에 원래 이 메뉴가 없어요. 근데 메뉴로 활성화할 수가 있기 때문에 메뉴 활성해가지고 이렇게 색깔 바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 거를 누르면 세븐 크로스라고 해가지고 일곱 가지의 자동 변환 모드가 켜집니다. 완벽하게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시공 후 이질감이 전혀 없어요. 제가 저번에도 그렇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시공 후에 조립 상태나 뭐 유격 등등 요런 거를 좀 신경 써서 해드렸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조립했을 때 얘가 튼튼한가 안 튼튼한가.
늘 말씀드리지만 이 하이 글로시 이 부분을 고정해주는 그 리벳된 부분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 개 정도가 있습니다. 이거를 다 날려버려요, 다른 업체에서는. 근데 그러면 얘가 놀아요. 그냥 덜렁덜렁하고 움직이고. 그러면은 분명히 언젠간 하자가 생깁니다. 하자가 생기지 않도록 요거를 가공을 할 때 다 살려서 가공해야 돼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오래 걸리더라도 무조건 다 가공할 때 여기 다 살립니다. 조립은 튼튼하게, 무조건 튼튼하게. 그래야지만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. 이제 기본 구성은 문짝 네 개, 대시보드 두 개, 내비 연동 이렇게고요. 대시보드 두 개가 저기 하나, 여기 길게 하나 이렇게고요. 이제 추가 옵션으로 도어 캐치 네 개 시공해드렸습니다. 그랜저 지엔 세븐 같은 경우는 도어 캐치는 작업 필수예요. 이게 시커매가지고 보이질 않아요. 특히 밤에 이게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손님들께서 엄청 많이 불편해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요거는 필수고요. 그리고 문짝 네 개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, 도어를 고정해주는 핀들 전부 다 신품으로 교체해가지고 완벽하게 마무리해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